어이, 그래도 서리 왔네. 와, 어우, 다 먹었네. 어우, 이거 봐라, 씨. 어우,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씨, 다 얼었다, 다 얼었어. 야, 씨. 해가 여기 있었는데 저까지 넘어갔네. 야, 요새 참새 근데 참새가 엄청 많네.
우리 대선에서 승리할 생각을 하겠습니까?
모친이 내가 옛날에 바구니 한다니까 하지 말라더만 이 짐 때문에 이거 바구니를 바구니를 바구니 바구니 바구니. 왜 이놈 또 왔네 이거. 이거는 새끼 새끼를 어디다 놓은 거야? 이 새끼 이 새끼를 어디다 놓은 거야? 모친이 이 꽃순을 가 세상에 뜯었고 나무를 만들었네. 예. 이거는 특별히 고온의 사료가 들어간 거다. 응? 대가리, 에이, 자식이. 야, 먹어. 고온의 사료 많이 들어간 거야. 음, 아주 그냥 포실포실 살이 많이 빠졌네. 야, 찐득이 이제 많이 떨어졌어? 계속 와라, 내 찐득이야. 계속 불러줄게. 많이 먹어라, 이, 응?
이제 유모차는 일 회차는 매일 세르비아에서 반가운 선물이 전해졌습니다.
고온의 사료를 넣어놨더만 이 자식이 바람이 부니까 겁이 많구만. 요, 요, 요 고온의 사료, 고온의 사료 넣어놨어. 어휴, 추워라, 씨. 어휴, 일하기 싫다.
아이고, 삭신이 쑤셔. 아우, 아우, 죽을 것 같아. 정구지. 아이고, 온몸이 쑤셔. 음.